안녕하세요. 어찌자다 첫 번째 방송입니다. 아, 세 번째구나. 세 번째인가? 아무튼. 네, 오늘은 밀키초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그러면, 오늘은,
야, 비난 꼬부기는 빼냐?
할라 했어요. 제가 제 단짝인 지나 꺼부기님을 제가 왜 빼요? 네. 오늘 할 수 있는데 지나 꺼부기님이, 오늘은 못해요. 금요일날 저랑 지나 꺼부기님이랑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.
콜라보레이션 내가 보여주마.
아, 진짜. 뭔 개똥 같은 소리야?
나 무슨 소리?
우리 친구가 누가 죽였다. 내가 죽여버릴게. 오케이. 한 발 따서. 또 뭐, 실화냐? 사람이 실종됐어. 뭐냐? 뭐예요? 맞았다. 망했다. 살았다. 아니, 잠시만. 저 사람 뭐야? 어이없음.
낙사잼.
자, 일단은 이로 가겠습니다. 5초.
제가 캐릭터 하나 충고해주는데 이거 쓰세요. 이거 끌어다니는 그거잖아요.
아, 맞다. 제가, 자, 마음 먹고 샀어요.
이 스킨 굉장히 좋긴 한데 피가 많이 없어요.
아, 그렇구나. 210밖에 안 되네. 자, 죽였고요.
두두두두.
오케이, one kill. One kill, one kill, one kill 갔습니다. 근데
후크 끌어당기기 합시다. 저기 제 끌어당겨.
잘못했다.
완전 이렇게 해놓고 조준한 방법도 있어.
아, 그럽니까?
너 와.
아, 살려주세요.
아, 쟤 잡아야지. 너 왜 그래?
네, 됐다. 에헤. 오, 이겼다.
이겼다. 70골드나 받았어.
와, 진짜 많이 받았다.
이겼다.
아, 네, 지금 제가 오늘은 찍을 시간이 없어서, 네, 두 판, 이제 이 판만 찍고 그만하겠습니다. 오늘은 너무 빨리 끝나죠? 아, 어쩔 수 없어요. 제가 쿠키즈 때문에, 쿠키즈라는 앱 때문에 잘 안 되는데, 아, 얘 점프가 안 되네. 아, 진짜.
점프도 모르고 이 방에 온
진짜 좋아.
만원아씨.
아, 진짜. 제가 이 스킬 한번 써보겠습니다.
만원아씨는 아직도 이쪽에 있잖아.
오케이, one kill? Headshot kill? 오케이, 뭔 two kill이냐? 사기냐?
투킬 너 최고 기록이야?
아니?
나 20kill 정도가 최고 기록인데.
제가 뭔 two kill, 어우, 씨, 우리 팀인 줄? 아, 우리, 아니,
우리 팀도 끌어당길 수 있으면 재밌는데.
그러게. 상대편인 줄. 자, 일로 오면 제가 그냥 하겠습니다. 넌 또 뭐야? 아, 도망가야지.
어지고 저지고 레디고 알파고.
아, 그거.
오지고 저지고 레디고 알파고.
아, 여러분, 그거 아십니까?
아, 얘 끌어당겨, 얘 끌어당겨.
태권 VV 알라쭈쭈 빵빵. <laughs> 죄송합니다.
알파고 오지고 지리고 오지고 지리고 알파고.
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. 아, 오늘은, 네, 제가 쿠키즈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이만.
메롱.
자, 재밌고 신나는 어찌자다 이야기.